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이제 팔획을 부수로 하는 문자들을 살피고 있는 중이거든요. 팔획이 아니라 팔을 부수로 하는 거. 팔을 부수로 하는 거. 그 중에 하나가 여섯 육이었다. 그래서 여섯 육자가 들어간 문자를 살펴보는 중이거든요. 전 시간에 하다가 이제 그냥 끊어졌는데, 자, 여섯 육자가 들어가는 것으로는 육조라는 게 있어요. 이게 육조. 이게 불교에 보면은 불교에 이제 첫 번째가 석가모니 부처고 두 번째가 뭐 달마대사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데, 여섯 번째 그 6대 그 부처님을 갖다가 이제 혜능이라 그래요. 혜능. <clears throat> 그래서 혜능이란 스님은 그 인도에서, 불교의 발상지가 인도거든요. 인도에 있던 불교를 중국으로 끌어들인 장본인이에요. 그 혜능이라는 사람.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죠, 아주. 그래서 이제 그분을 갖다가 여섯 번째로, 그러니까 석가모니부터 여섯 번째 부처님이다 해가지고 육조 스님이라 하죠. 근데 요 육조, 그래서 육조는 중국 시대에 이제 혜능을 가리킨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때 이제 조자는 할아버지 조자죠, 이게. 할아버지 또는 조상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조상이란 문자를 쓸 때는 반드시 요 조자를 쓰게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걸 할아버지라는 그 이유가 있겠죠. 조상이나 할아버지를 왜 이러한 식으로 이러한 문자의 형태로 쓰느냐, 이제. 요 문자 형태를 보니까 뭐냐면 왼편에 보이시자가 있어요. 이렇게. 이 보이시자는 뭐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고인돌이라 그랬잖아요. 고인돌의 형태다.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고인돌은 그 받침이 세 개잖아요. 다리가 세 개예요. 그 <clears throat> 다리를 세 개로 놓은 그 이유 뭐냐, 뭐 이유는 일석삼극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일석삼극. 우리가 이것도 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다리를 세 개라는 의자가 있고, 이게. 근데 대부분 의자는 뭐냐면 다리가 네 개입니다. 이게 네 개짜리가 돼야만이 안정감이 있지, 세 개짜리도 물론 위험한 건 아니지만은 네 개짜리에 비하면은 뭔가 불안하거든요. 이게. 근데 우리 조상들은 그 제사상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보면 꼭 세 개로 만들어요. 이렇게.
그 왜 그랬느냐? 여기서 이게 바로 천부경의 삼사성환입니다. 이게 삼사, 이루성자, 고리한자, 이렇게 삼사성환이라고 나오잖아요. 3과 4를 통해서 고리가 이루어진다. 이제 그걸 갖다 그대로 문화로 보여준 겁니다. 이게 바로. 이게 세 개짜리, 다리가 세 개짜리 뭐냐면은 일석삼극을 가리킨 거고, 세 개가 움직여서 모든 게 다리가 된다, 그 얘기고, 그 다음에 그 네 개는 뭐냐면 형상을 말한 거거든요. 이거는 그 3은 뭐냐면 움직이는 주체니까 하늘에 있는 그 일석삼극을 말한 거고, 이건 하늘에 있는 신들을 말한 거고, 그 다음에 그것이 땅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그 사방으로 이제 흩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3은 반드시 1, 2, 3이 하늘이고 4, 5, 6이 땅이라 했잖아요. 이렇게 하늘의 끝은 반드시 땅의 머리인 4로 다 이어져야 돼요. 이걸 천부경에서 삼사성환이라고 했는데, 그걸 잘 보여주는 문자가 바로 보이시자죠. 이게 고인돌이라고 해요. 고인돌에 이게 그 아까 말한 그 다리고, 요거는 뭐냐면 그 고인돌 상이잖아요. 상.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상 위에 놓인 제물을 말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벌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무엇을 보이는 거냐면은 일석삼극으로 벌어진 위에 제물이 놓여 있는 거. 그게 사실은 내 몸을 말한 겁니다. 인체는 사실은 삼신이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삼신이 만들고 내 몸뚱이가 그 위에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이제 삼신이 활동을 하고 맨 위로다가 내 몸뚱이가 올라온 거죠. 그래서 이제 성경에도 보면은 그 제물이 있는데 제사상에다가 제물을 이렇게 올려놓잖아요. 이게. 요 제물이 가장 위대한 제물이 뭐냐면은 결국 내 몸입니다. 내 몸을 하늘한테 바쳐야 돼요. 그래야만이 죽을 몸이 죽지 않을 몸으로 이제 다시 교체가 되는 거죠. 그걸 부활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속에 보이시자 이 속에 성경의 어떤 이치 같은 거, 모든 이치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시자를 쓰고 왼편에, 그때 오른편에 있는 요게 또차, 도마조 이렇게 두 가지 발음으로 나오거든요. 요게 또 뭐뭐 또 이제 할 때 이제 요거 차라래 그때는. 근데 우리가 그 부엌에서 칼질하는 도마 있잖아요. 요게 그 도마를 그린 거예요, 또 이게. 그래서 도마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왜 도마를 그린 거냐면은 원래는 요게 요 글자가 뭘 그린 거냐면은 도마를 그린 것도 아니고 비석을 그린 겁니다. 원래 사람이 죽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일생에 그 이루었던 업적 같은 거, 그런 걸 갖다 비석에다가 새겨요. 이렇게 그 음과 양을 이렇게 새겨요. 요거는 돌판이죠. 이렇게 거대한 돌판에다가 그 사람의 음양을 갖다 일일이 새겨요. 그리고 그걸 땅에다 이렇게 세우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 모습이 원래 비석을 가리킨 겁니다. 이게. 비석을 가리켰는데 그걸 도마라고 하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자, 요걸 보세요. 이게 달월자예요, 지금. 요 모습이 이렇게 달월. 고기를 말한 거잖아요. 고기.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도마 같은 거, 도마 이렇게 널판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말한 거고, 제사상이라고 해도 되고, 요걸 제사상에다가 달월자를 높이 쌓은 거예요, 이게 지금. 달월은 뭐냐면 고기라 했잖아요. 이게. 제사상에다가 고기를 산더미처럼 이렇게 높이 쌓아놓은 모습을 갖다 그렸다고 해서 그게 이제 도마 위에 그 고기가 쌓였다 해서 도마조라고 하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그래서 요 도마조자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거룩한 신한테 바치는 예물을 쌓아둔 그 모습이다. 그러면은 거기다 보이자를 이렇게 쓰면 뭐냐면은 그 거룩한 신한테 바치는 예물이라는데 결국은 그것은 뭐냐면 조상이거든요. 거룩한 신한테 바친다고 하는 게 뭐냐면 조상한테 바친다는 얘기가 똑같아요. 그래서 조상한테 보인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지금. 자기의 정성을 신한테 바치는 그 정성을 조상한테 보인다 해서 조상조 또 할아버지조 이제 이런 의미가 붙게 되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 할아버지 조자도 많이 써요 지금. 그 다음에 여섯 육자가 들어가는 것으로는 육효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여기 효자가 사길 효자죠. 또는 이제 그 점칠효라고도 그러는데, 이게 이제 두 가지 문자가 합한 거죠. 위에 있는 게 요거 벨 예자고 밑에 있는 게 다섯 오자입니다. 둘 다 비슷하죠. 비슷한데 엄격히 말하면 좀 달라요. 위에 있는 거는 좌우를 갖다 베어낸다. 그래서 벨예라 그래요. 그래서 그전에도 말씀드린 여기다가 칼도자를 이렇게 하면은 그 벨예자가 돼요. 예초기 할 때 풀베는 기계를 예초기라 해요. 그때 예자를 이렇게 써요. 풀벨 예자. 근데 칼도자가 있어도 벨예자고 없어도 벨예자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같이 X자처럼 되어 있지만은 이거는 다섯 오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사귄다는 의미가 붙었느냐? 이게 사귈효라 그랬잖아요. 이게 사귄다는 의미가 붙은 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모든 걸 잡념을 갖다 다 베어버린 거예요. 지금 우리의 마음이나 의식 속에서 벌어지는 모든 잡념을 다 비워내고 다 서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다 서게 만들려면 정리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혼돈된 상태를 비워버리고 모든 걸 다섯으로 정리를 했다. 그래야만이 올바르게 사귈 수가 있다. 그래서 사귈효라고 하게 된 거죠. 요 사귈효자가 들어간 거는 글자가 많은데 대표적인 게 배울학자도 가운데 이게 사귈효자잖아요. 이렇게. 또 발할효자도 여기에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희망할 때 발할효자를 쓰잖아요. 그 다음에 수련제 효에도 이런 벨예자가 들어가고, 예. 그래서 벨예자는 주로 정리를 말하는 거고, 그 정리가 된 상태는 다섯 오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사길효라고도 하고 점칠효, 육효 할 적에 여기 육효쯤 어때? 점칠효자라고도 이제 그렇게 뜻이 주어진 거죠. 그 다음에 팔을 부수라는 글자 중에 공이라는 게 있어요. 또 함께 공이라고 하는데 이 역시 팔을 갖다가 부수라 이렇게 밑에 팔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 위에는 요게 20이잖아요. 이게 21이라죠. 이렇게 오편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입자죠. 이게 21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밑에 한일자 여기 없고 그냥 이렇게만 있으면은 풀초자죠, 이게. 풀초자 또는 샘솟을초 이렇게 돼 있죠. 샘솟을초, 풀초. 이게 뜻이 다른 것 같지만 똑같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풀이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풀렸다 그런 얘기잖아요. 이렇게 묶인 상태에서 다 제각각 풀린 것 같다 풀이라 그래요. 그래서 풀들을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쭉쭉 이렇게 각각 벌어지잖아요, 잎사귀가. 그래서 풀의 색깔은 푸른색이다. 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풀린 색이란 얘기죠, 이게. 풀린 색. 이렇게. 풀린 색을 푸른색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 그걸 풀초라고 한 거고, 또 솟아난다. 샘이 솟아난다 해서 솟을초라고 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밑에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스물입이라 그래요. 근데 이게 스물입이 뭐냐면 20이 돋아났다, 20이 솟아났다는 얘기예요. 20이. 이게 20이잖아요. 이렇게 10, 하나, 둘. 20이 솟아났다. 이제 그게 스물입자예요. 근데 스물입자를 밑에서 이렇게 여덟 팔로 다 이렇게 받치고 있는 모습이죠. 이게 함께 공이라 해요. 요거 이제 갑골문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갑골문을 보면은 네모가 난 상자를 사람이 양손으로 이렇게 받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모가 난 상자. 이렇게 네모난 상자를 이렇게 그린 거예요, 지금. 그리고 양손을 이렇게 한 거죠. 이거 이제 이렇게 길게 하면 이제 함께 공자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수리로 말하면은 20을 팔이 밑에서 이렇게 함께 받치고 있는 모습이에요. 함께 공 또는 받들 공. 그래서 그런 의미가 붙었는데, 그 20은 우리 잘 알다시피 중앙에 있는 50초를 제외한 나머지 그 1, 3, 7, 9 홀수의 합이 20이잖아요. 이게 지금 이게 짝수의 합이 2, 4, 6, 8. 요 합이 20이에요. 요것도 음이나 양이나 중심을 빼버리면 20이 돼요. 그 20이라는 숫자를 합하면 40인데 40은 뭐냐면 사방을 10으로 온전하게 채워줬다. 이제 그 얘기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5, 8이 49돼요. 5가 중심에 있는 5가 8방으로 벌어졌다. 그게 이제 양수와 음수의 합 40을 말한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 함께 공자 자체가 바로 <clears throat> 중앙에 있는 오토, 음양의 합이잖아요. 음양의 합을 갖다가 그 팔방으로 벌어지게 함께 이렇게 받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함께 공자가. 그 수리로 보는 게 더 재미도 있고 정확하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겠죠. 그래서 공이 들어간 문자로는 공유, 공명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상당히 많은데 뭐 대표적인 것만 이제 이렇게 뽑아봤어요. 그래서 공유, 함께 공유합니다. 그러면 많이 쓰잖아요. 또 공동으로 소유한다, 이제 그런 뜻인데, 이때 이제 이거는 함께 공자고, 이 유자는 있을 유, 이거 다 알잖아요. 있을 유자, 없을 유자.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있다는 유를, 있다는 걸 왜 이렇게 쓰느냐, 그렇게 물어보면은 대답할 사람 별로 없어요. <coughs> 있다는 걸 왜 이렇게 쓰느냐. 그 있다는 걸 보면은 달월자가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달월자가 있고 그 위에 여기 있어요. 요게 뭐냐면 좌자입니다. 이것도 글자예요. 엄연한 글자. 왼쪽 좌자예요. 여기 보면 여기 왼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는 달월이고, 그럼 요거 왼쪽에 있으니까 왼좌, 그러면 오른 우도 있어야죠. 오른 우자는 또 이렇게 쓰잖아요. 왼자는 원래 이렇게 쓰는 거고, 공자가 들어가면은 왼좌가 되고, 입구자가 들어가면은 오른 우가 되는데, 요 왼자를 갖다가 이렇게도 써요. 그다음에 오른 우를 약자로 이렇게 써요. 이게 오른손 우라고 내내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서 요렇게 요게 두 개가 합한 상태가 벗우자예요, 여러분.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하고 합한 게 벗우자잖아요. 왜 벗우자를 이렇게 썼느냐 하면은, 요 왼쪽하고 오른쪽은 음양이잖아요, 이게 지금. 음양이 하나가 되니까 이게 벗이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벗우자를 이렇게 쓴 거예요, 이게 지금. 자, 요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자, <clears throat> 유자, 지금 있을 유자를 설명드린 거죠. 이렇게 있다는 걸 왜 달월자를 썼느냐. 거기에다가 왜 달이 왼쪽에 있는 상태를 가리킨 게 있을 유예요, 이게 지금.
달이 왼쪽으로 들어가 버렸어, 지금 이렇게. 이게 있을 줄 알아요, 지금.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제 동양하고 서양에서 보는 방의 개념은 좀 차이가 있죠. 동양에서는 하도를 기준으로 본 거예요. 뭐 항상. 그래서 북방을 밑으로 하고 일륙수, 북방을 밑으로 하고 이치와 남방 제일 밝은 곳을 위로 했어요. 근데 서양에서는 반대잖아요. 북방을 높은 곳으로 보고 남쪽은 아래로 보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도도 북한은 위에 있고 북방을 위로 본 거예요. 남한은 밑에 있는 걸로 보잖아요. 이렇게. 이 개념이 뭐냐면 서양의 산물입니다. 이게 지금. 본래 이제 우리 동양에서는 반대로 본 거예요. 그 위는 뭐냐면 밝은 곳이거든. 하늘하고 가까운 곳. 아래는 뭐냐면 땅하고 가까운 곳. 그 어두운 곳은 말하는 곳이고, 그 어두운 곳은 북방으로 보죠. 북방으로 보고 밝은 곳은 남방으로 보는 게 우리 민족의 기본적인 사색이죠. 그리고 북방에서 그 이제 제일 어두운 데서 이제 태양이 뜨잖아요. 그럼 태양이 여기서 떠가지고 일로 온다, 왼쪽으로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걸 동방으로 보고 피크, 끝에 이름은 남방이고 지는 곳이 서방이다. 이게 하도의 원리잖아요. 이렇게 삼팔목, 사구금. 지금 근데 우리가 배우고 있는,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지도를 보면 거꾸로 돼 있어요. 이게 전부 다. 왼편을 갖다 서방이라 하잖아요. 오른편을 동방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게 그려놨어요, 지금요. 위를 갖다가 북방으로 하고 밑을 갖다 남방으로 보고. 지금 애들 배우는 지도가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눈에 보이는 형상을 위주로 한 거고, 그 눈에 안 보이는 무형의 이치, 그걸 운행이라 그래요. 사물의 운행. 운행. 그 사물은 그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움직이는 걸 다섯 가지로 한 게 오행이라 그러죠. 오행. 그래서 오행이라고 하는 거는 다섯 가지가 운행한다. 그 표현이죠, 이게. 그래서 우리 그 동양, 특히 한국에서는 그 보이는 걸 위주로 한 게 아니고 오행을 위주로 해서 모든 걸 방이나 시간을 오행을 위주로 해서 이제 가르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의 기본 맥인데 이게 지금 학교에서 가르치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사물만 알지 그 속에 들어있는 무형의 진리는 깨달을 수가 없는 거죠. 빨리 고쳐야 돼, 이런 걸. 이런 걸 누가 할 겁니까, 그래?
아무튼 공유, 공동으로 소유한다 했는데 그 왼자에다가 달어를 이렇게 했어요. 그 달은 우리 동에서 말할 때에 그 서방에서 뜨잖아요. 서방, 그 다음에 북방에서 피크를 이루죠. 이렇게. 그 서방하고 동방은 그래서 둘을 합해서 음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게 음의 기운이 많은 거죠. 어두운 곳이니까. 그 동방하고 남방은 밝은 기운이 많으니까 요거는 양이라고 본 거죠. 이렇게. 그래서 같은 오라래도 중앙에 오인데 여기에 서방에 4하고 여기에 2라고 합해서 4 더하기 1은 같은 오라도 음을 가리키는 오라랬잖아요. 근데 여기 동방은 3이잖아요. 남방은 2잖아요. 요것도 5죠. 요거는 양에 속한 오를 가리킨다. 오라니까 무조건 양토라고만 알면 안 된다는 얘기죠. 온 무조건 양만 있다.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분명히 오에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알아야죠. 이렇게. 4 더하기 1, 3 더하기 2. 분명히 양토에도, 오양토에도 음과 양 두 가지가 있어요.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 나중에 이제 오무, 천간의 오무의 성질을 갖다가 제대로 알려면은 이런 게 보여야 돼요. 같은 진, 칠, 이렇게 요것도 5고 7도 5고 그래요. 근데 요 놈은 서방에 있어요. 요건 4 더하기 1을 말한 거예요, 원래. 요 진은 동남방에 있잖아요. 진사오미 동남방에 있잖아요. 이게. 요건 3 더하기 2를 말한 거예요. 그런 차이가 있는데 무조건 요거는 5다. 그렇게만 가르치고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진리라고 하는 거는 정확해야 돼요. 자, 있을 유자를 보니까 달은 오른편에서 뜨는 법인데 여기는 이렇게 왼편에다가 집어넣었어요. 왼자 속에다 달을자를 집어넣었어. 그러고서 그걸 있을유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럴까 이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야죠. 그러니까 왼자는 손으로 무언가를 크게 가르고 삐친 모습을 가는 거고, 왼손으로 이렇게 뭔가를 가르고 삐친 모습을 그린 거고, 달월자는 고기를 가리킨다. 즉 손으로 자신의 몫에 해당하는 고기를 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래서 있을유라고 하기로 했다. 이제 그 얘기예요. 이게.
그 월은 대보름이 아닌 초승달의 형태를 그린 것으로 본래 다른 절대적인 태양빛을 반사하는 상대적인 음양을 가리킨다. 이렇게 가리킨 것이므로 이게 하공이 아니라 후공인데, 이게. 후공을 가리킨 이게 경이잖아요. 이게.